그리고 게임할 같이 게임해보면 아는데 되게 다정해요.
오.
절대 화를 안 냅니다. 저는 게임할 때.
네, 화를 안 내. 내가 내가 진짜
아,
오,
못하는데
아,
sweet더진.
내가 진짜 못하는데
야, 그거
네.
화를 화를 안 내더라고.
진짜 대단한 건데. 그거 진짜
아, 화 절대 내지
나보고
대단한 건데.
않습니다.
화를 안 내.
그거 진짜 대단한 건데.
아, 화 절대 내지 않습니다. 내. 화 진짜 나보고 화를 안 내.
어, 좋아! 아! 갑자기 이 비지엠은 또 왜 들리고 난리야. 의자 깔지 마! 안 돼. 이, 자꾸 이 사람 누구야? 아! 무슨 다섯 개밖에 안 올라가, 씨. 아니, 렉이 거기서 왜 납니까? 아니, 아! 아! 안 할 거야, 이 게임 안 할 거야, 접을 거야. 아! 아니, 스킬을 왜 여기까지 따라와서 이렇게 쓰냐고! 아! 남준이가 준 커피를 마시고 차분하게 이렇게. 좋아! 아니, 여기 또 왜 발판이 없어! 커피 한 잔 마시고 릴렉스. 아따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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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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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길 없자! 아! 오케이, 스피드. 아! 올라갈 때마다 많은 뭐 <laughs> 말하지 말걸. 올라갈 때마다 많은 분들이 응원을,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그 계단에 있는 사람들이 화이팅 이러면서 응원을 해줘. 네, 바. 아, 좋아, 메이플 십 년 차! 아, 진짜.